화사, 요거 서정주의 화사 쓰다가 우연히 이렇게 넘겼더니 걸그룹 화사가 나오고 또 화사 꽃 역사 이렇게 나오는데 임제가 쓴 한문소설이라고 합니다. 임제는 1567년부터 1608년까지. 내가 아는 임제에 대한 것은 요것입니다. 서도 병마사에 부임을 하러 가는 길에 황진이 무덤이 있으니까 거길 그냥 지나치지 않고 황진이를 생각했습니다. 청산리 벽계수야 수의감을 자랑 마라. 일도 창야하면 돌아오기 어려운데 명월이 이렇게 만공산한데 쉬어가지 그래? 라고 말했던 황진이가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동치딸 기나긴 하머리를 버여내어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넣었다가 정스님 오신 날 밤에 굽이굽이 펴리라고 하던 황진이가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가던 발을 멈추고 부인길을 멈추고 황진이 무덤에 가서 술을 한 잔 따라 주었습니다. 청초 우거진 골에 자느냐 누웠느냐, 홍안을 어디 두고 백골만 누웠느냐, 잔잡아 권할이 없으니 그를 슬퍼하노라. 참 그 이쁜 얼굴로 있던 황진이 어디 가고 백골만 이 풀밭에 누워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잔을 잡아도 권할이 없느니 그것이 슬프다. 멋진데 이 이야기가 임금님 귀에까지 들어갔다고 합니다. 선조. 괘씸하군. 임금님이 명령을 해서 내려가는 길에 기생의 무덤에 먼저 들려 하고 파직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제는 나중에 죽을 때 내 본 거는 아니야. 근데 자기 아들들을 쫙 앉혀놓고 너희들 공부는 하더라도 벼슬길에 올라가지 말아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내가 본 건 아닙니다. 그런데 임제는 요 화사, 아니, 요 청초 우거진 골에 황진이 무덤 가는 길에 쓴 시조만이 아니고 수성지 원생몽유록 화사 요런 한문 소설도 썼고 이 시조가 3개, 인백호집이라는 책이 1개 있다고 합니다. 수성지라는 원생몽유록은 이렇게 글씨가 없는 건 전부 다 조른 겁니다. 원생몽유록은 사륙신과 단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성지는 근심이 있는 성. 근데 인, 의, 예, 지, 희, 로, 애락, 시, 청, 언이라는 부하들, 그 신하들이 아주 나라를 잘 다스려가지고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는 이 나라에 충신과 의로운 사람들이 수성을 세우고 근심이 어린 그 기운이 흘러 넘치니까 이것이 천군에게까지 영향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어쩌면 좋을까 하다가 공방을 불러서 물었더니 공방은 국장군에게 말을 해서 수성을 항복시켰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 근심이라는 수성이 항복이 되고 나니까 평온을 되찾은 천군의 나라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성과 감정 등 모든 마음 작용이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조화를 이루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 이 사람의 말이랍니다. 그래서 보통 생각하기에는 충신과 의사 이것만 되게 이렇게 위로다가 쳐주기 쉬운데 임제는 기생의 무덤에 먼저 드릴 정도의 배짱이니까 그 의로운 사람들, 사륙신 같은 그런 의로운 사람들의 눈물만으로 세상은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어질고 의롭고 예의 바르고 지혜롭고 기쁘고 노하고 슬프고 즐겁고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야지 이 세상은 또 그렇게 잘 돌아가는 것이다 라는 그 사람의 인생관이 보여지는 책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화사, 서정주의 화사를 읽다가 알게 된 이 화사라는 책은 제 줄거리가 이렇답니다. 도나라가 나오고 또 세 나라의 역사인데 도나라라는 나라, 그리고 또 무슨 나라가 하나 또 있어. 하나라라는 나라. 이거 다 실제 나라가 아니고 상상의 나라. 그리고 당나라라는 나라. 이것도 진짜 당나라가 아니고 요런 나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도나라는 왕이 이 다 식물이 왕입니다. 꽃의 역사야, 식물이. 왕은 매화가 왕인데 왕 이름은 열왕이고 연호는 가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왕비는 계수나무랍니다. 승상은 오균이라는 사람이, 허균이 아니고 오균이 승상입니다. 그래서 아주 나라를 잘 다스렸는데 눈이 난을 일으켰을 때 소나무 장군, 잣나무 장군, 소철나무 장군이 잘 물리쳐가지고 나라가 잘 이렇게 잘 이루어져 나가다가 그만 왕이 죽고 난 뒤에 그 다음 왕을 누굴 세웠냐면은 승상 오균이 그 왕의 동생인 영왕을 왕으로 추대를 했습니다. 연호는 중화라고 했습니다. 어이, 영왕은 무슨 화초인지 한자로 썼어야지 되는데 이게 모르겠네. 왕비는 매화입니다. 매화. 매화를 오균은 반대했지만 왕은 매화를 왕비를 삼았는데 왕비 매화는 얼마 후에 죽고 그 다음에 양귀비꽃이 또 왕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나중에 오균을 물리치고 오균 대신 이화를 승상을 삼았는데 이화가 왕이 된 뒤에 새 왕비 양귀비와 함께 나라의 조정은 어지러워져서 이 나라는 금성태수 버들꽃에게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도나라는 11년이 갔다고 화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나라 하나라. 하나라는 왕이 모란인데 이름은 문왕으로, 승상은 작약입니다. 아주 문학 학문에 능한 신하들로 태평하게 나라를 잘 다스리다가 그 요전에 있던 도나라에서 무릉의 도화가 이제 거기서 홍백 당쟁을 일으켜가지고 형초, 그러니까 가시나무 신하가 아주 충신이 간 좋은 말을 했지만 듣지 않고 놀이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나중에 하나라는 놀이에 빠졌다가 들사슴에게 망했습니다. 그래서 5년이 갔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나라는 당나라인데 왕은 연꽃이고 왕할 사람이 없었는지 수궁의 군자인 연꽃을 왕을 삼았습니다. 승상은 두약, 흐려진다 이거. 그리고 선정을 베풀어서 수나라는 그 물의 나라가 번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또 너무 부처님만 믿고 그리고 또 장생불사를 하기 위한 약을 찾느라고 그 애를 쓰다가 결국 그 나라도 5년 만에 나라를 다스리는 거에 신경을 안 쓰고 너무 한 그 공을 들이고 치성 들이고 하는 것에 치우쳐서 5년 만에 당나라도 이렇게 됐습니다. 라는 의인 소설, 풍자 소설입니다. 화사. 제가 오늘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근데 임제는 거기 가서 쓴 청초 우거진 골에 자느냐 누웠느냐, 홍안을 어디 두고 백골만 묻혔느냐, 잔잡아 권할이 없으니 그를 슬퍼하노라 하고 황진이 무덤 앞에서 쓴 이 한 시가 다가 아니고 여기 또 한 시가 있습니다. 풍류남아, 호방한 남자, 임제, 호가 백호입니다. 백호. 평양 기생인 한우에게 이렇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한우는 찬비라는 이름을 가진 기생에게 노래를 불렀어요. 북창이 막다커늘 우장 없이 길을 나니 산에는 눈이 오고 들에는 찬비로다. 오늘은 찬비 맞았소. 그러니 얼어 잘까 하노라 했더니 한우라는 평양기 명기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이 얼어자리 무슨 일로 얼어자리, 원암침 비치금 다 어디 두고 얼어자리, 오늘은 찬비 맞았으니 녹아 잘까 하노라. 이렇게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평양기생 참 대단합니다. 화사, 임제의 화사 한문 소설 끝.